자, 전체 흐름과 무관한 문장 찾기 유형입니다. 자, 본 문제 난이도는 그렇게 어려운 편이 아니어서 해석만 잘하면 쉽게 그 다른 부분을 쉽게 찾아낼 수 있게 나왔습니다. 자, 일단은 저 since가 먼저 보이는데 since 같은 경우에 잠깐 설명을 하면 since는 접속사로서 여기 이후로라는 뜻입니다. 자, 현재 완료와 같이 나오면 시제 개념이 나오는 순간 since 이후로라고 해석하면 되고 혹은 시제가 없는 경우에는 때문에, 원인과 결과, 원인이 되는 때문에로 해석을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맥락에서 볼 때 시제가 해당하는 말이 있는지 보고 자, 시제가 해당하는 말이 have pp가 있죠. have pp가 있기 때문에 변화시켜온 상태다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그러면 주어가 변화시켜온 상태다. 이 이후로 변화시켜온 상태다 해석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그들의 도입 이후로 정보 시스템이 상당히 변화시켜온 상태다. 타동사기 때문에 설명할 대상이 나오겠죠. 변화시켰는데 무엇을 변화시켰는데 목적어가 나오는데 명사 목적어. 그 방법을 변화시켰는데 여기 접속사 생략됐습니다. 왜냐하면 문장이 또 나온다는 거는 접속사가 있어야 하는데 때에 따라 목적격이나 혹은 비동사 같은 경우에도 접속사 부분을 생략하기도 합니다. 위치 관계, 위치 비동사 같은 경우에도 생략되듯이. 자, 그럼 그 예문을 제가 한번 이러한 생략되는 접속사 구조도 제가 한번 해석 때 제가 잡아드리도록 영상을 따로 제작을 할게요. 자, 해석에 필요한 정도로만, 자, 필요한 정도의 문법과 독해 지식으로만 문제를 온전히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업체가 수행, PP, be PP니까 수동태지. 그러면 사업체가 수동당해오고 수동되어져 온 그 방법을 변화시켜온 상태입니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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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것을 도입, 그거, 그들의 도입 이후로입니다. 자, 그래서 이것이 어떻다? 특히 true for는 여기 위에 단어를 적어놨는데 해당되는이라는 단어 뜻, 단어 잘 외워야겠죠. 자, 맥락을 정확하게 놓치자면 단어를 잘 외워야 합니다. 자, 그래서 특히 해당이 됩니다. 사업체인데 사업체에 해당이 되는데 사업체를 위해서 해당이 되는데 어떻다? 모양과 형식, 자 보자. 협업의 형식이라. 자, 어디에 어디 사이에 회사들 간의 협업인데 이 회사가 어떤 회사다? 연관된 회사인데 어떤 연관된 회사? 통합, 가치 통합인데 어떤 가치다? 가치 체인의 통합을 연관된이 아니고 이거는 수반하는이겠죠. 자, 수반하는 가치 통합의 통합을 수반하는 회사들 사이의 가치 통합을 수반하는 협업이겠죠. 그쵸? 자, 그래서 어디에서 어디 전체에 걸쳐서 전역에 걸쳐서 다중 다수의 유닛들 부문들 사이에 걸쳐서. 됐죠? 자, 그래서 그 결과로 인한 네트워크가 역시나 뭐다?
다루지만은 않는데요. 사업체인데 어떤 사업체? A single firm이니까 단일 사업체, 그러니까 단일 회사 하나만을 단일 회사만의 그 회사의 영역만을 다루는 것이 아니다. 무슨 말이냐? 이게 다수의 부문에 걸쳐서 같이 체인 통합을 수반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뒤에도 이어지는 내용이 그 결과로 이어지기 때문에 요 말씀이 원인과 결과잖아요. 그 결과니까 앞에 내용의 결과로 이뤄진 네트워크가 역시나 단일 사업체의 유닛 부분만을 단일 사업의 단일 부분만을 포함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다? 전형적인 역시나 포함하는데 다중 유닛, 다중 부분을 포함하는데 다양한 회사들에서 다양한 부분들을 다 같이 굉장히 다수의 부분을 포함한다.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건 네트워크, single, multi, 유닛, 유닛과 싱글과 multi 요거 대조되는 거. 그래서 그 결과로 인해서 회사는 또 나왔죠. 자, 여기서 볼 때 친구들. 자, not only but also 알지? 너무 많이 들었죠. 영어 공부 좀 했다는 친구는. 그러면은 A뿐만 아니라 B도라고 해석해야 되는 거 알고 있죠? 그러면 알고 있으리라 보고, 자, 그럼 그걸 그대로 놓아서 해석을 합니다. 자, 그 결과적으로 회사는 그 고려할 필요가 있을 뿐만 아니라 또 어떻다? 또 뭐 할 필요도 있다? 또 take into account 또 동사 잘 봐야 됐죠. consider랑 같은 뜻의 다른 말로 take into account가 또 consider랑 뜻이 같죠. 고려하다입니다. 자, 그러면은 계속 보세요. 고려할 필요가 있대. 또 뭐를 뭐와 뭐를 고려하기 명사를 잘 봐야겠죠. 그러면은 뭐와 뭐를 둘 다 고려해야 된다. 그러면 보세요. 자, 그들의 내부 조직 여기까지 됐어요. 내부 조직에 귀 기울여야 된대. 뭐 하기 위해서? 보장하기 위해서, 확실하기 위해서, 상당한 사업 성과를 보장하기 위해서 그 성과에 대한 설명이겠지. 자, 또 역시나 그들은 또 뭐 해야 된다? 뭘 또 고려해야 된다? 전체의 생태계를 고려해야 된다. 그 뭐야? 그들을 그 회사지? 회사들이겠지. 그들을 둘러싼 부문들. 자신들을 그 회사들이겠지. 그러면 그 자신들을 둘러싼 부문들의 전체적인 생태계는 여기서는 자, 이거 뭘 봤지? 생태계는 우리 네트워크랑 이어지나? 서로가 다양하게 다중화 서로가 이렇게 연결이 돼 있다고. 각자 저마다 다 연결이 되어 있다. 알겠지? 이런 생태계로 이루고 있다. 네트워크 연결되어 있다고. 하나의 망을 이루듯이 연결되어 있고 그리고 그러한 생태계, 전체적인 생태계, 네트워크 아까 비슷한 말이죠. 맥락이죠. 자, 지금까지 문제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자, 많은 주요 기업들이 근본적으로 are changing, 변화시켜 왔는데 뭐를? 그들의 사업 모델을. 여기까지 괜찮아요. 뭐 함으로써 변화시킨 거예요? 뭐 함으로써? by ing는 뭐뭐 함으로써지. 초점을 중심을 둠으로써 어디? 이익이 되는 profitable units, 이익이 되는 부문에 초점을 맞춤으로써 변화시켜 왔대요. 그리고 삭감시켰다. cut off는 삭감시키단데 더 이게 덜 수익이 나는 거지. 그러면 수익성이 없는 애들은 잘라내버린 거야. 잘라냄으로써 이렇게 해왔다. 경영 전략을 갑자기 얘기를 하죠. 자, 조금 이상하지. 자, 다 같이 뭔가 한 명, 단 하나로 구성된 게 아니라 다 같이 협업해서 나아가고 그러한 생태계를 이루고 있고 서로 연결됐다. 이런 맥락인데 갑자기 손익을 따지는 관계 구조라서 조금 이상합니다. 자, 이상한 느낌을 받고, 자, 5번을 확실히 보고 나서 이제 판단을 할 수 있겠죠. 자, 5번 볼게요. 자, 허락해 주기 위해서 이러한 다른 유닛들, 이러한 친구들, 요런 거 이제 고득점 가려면 요런 거 these나 이런 거 잘 잡아라 했죠. 그냥 보는 게 그냥 이러한으로 해석하는 게 그 이러한이 앞에 말한 분명히 우리가 너와 내가 이미 대화를 하면서 나눈 같은 너도 알고 나도 아는 바로 그겁니다. 알겠죠? 그럼 앞에 이거 한번 언급이 있었다는 뜻에 이거 지시대명사 이거 이 지시하는 거 이거 잘 봐야겠지. 뭘 받는다 이거는. 이걸 뭘 받는지 봐야겠지. 그러면은 그 아까 말했던 이런 사업 그런 multiple unit으로 cooperate 하는 통합시켜주고 뭐 여러 맥락들이 있었잖아. 그러면 이러한 다른 유닛들, 다양한 유닛들 계속 나왔잖아요. 다양한 유닛들, 맞죠? 그러면은 이 다양한 유닛들이 뭐 하도록? allow니까 allow는 5형식으로 쓰여서 자, 목적어의 목적 보어를 to부정사 가지죠. to부정사를 좋아하죠. 자, 그러면은 뭐다? 협업하도록, 성공적으로 협업하도록 뭐다? 그 다른 유닛들이 허락해 줄 수 있도록, 할 수 있도록 그 뭐의 존재? 뭐의 존재? 공통적인 플랫폼의 존재가 중요하다. 아하! 공통적인 플랫폼. 그리고 뭐야, 네트워크 이루고 서로가 단 하나로 존재할 수가 없고 서로 multiple 회사와 multiple unit으로 인해서 이런 회사가 같이 cooperate를 하는데, 자, 이때 이런 형태가 네트워크와 같고 entire ecosystem과 같고 전체적인 생태계와 네트워크, 그리고 마지막으로 쐐기를 놓쳐. 뭐의 존재? 공통적인 플랫폼이라는 게 같은 뭔가 운영체제를 지니거나 같은 OS 뭐 같은 형태를 지닌 걸로 해서 같이 공유를 하고 협업을 할 수 있잖아요. 뭔가 같은 걸로 연결, 공통 플랫폼의 존재가 그 같은 맥락인데 여기서 갑자기 손익을 따지고 그거를 갑자기 계산을 하고 따진다. 수익이 된다 안 된다를 판가름하고 요거는 갑자기 맥락에 맞지 않는 얘기입니다. 서로가 우리가 연결되어 있다. 상호 통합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고 다수로 연결되어 있고 이러한 구성하고 있다. 이런 것만 설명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갑자기 수익성이 나고 안 나고는 갑자기 뜬금없는 얘기다. 자, 그래서 답은 뭐다? 35번이 되어야 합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몇 번?
무난하게 해석만 잘해도 잘 풀 수 있는 무난한 유형의 문제였습니다. 자, 4번 선지가 굉장히, 아, 3번이 아니고, 자, 4번 선지가 굉장히 찾기가 쉽게 잘 나왔습니다. 쉽게 나왔습니다. 네.